여러분, 제가 추천하는 시술은 이겁니다. 안녕하십니까, 닥터빽부인입니다. 성감 때문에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잠자리 만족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뭔가 2% 부족하고 또 이전처럼 잘 안 느껴진다라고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희들이 진료를 보고 진찰을 해서 다른 부위에 특별한 이상이 없는 경우는 상담을 해서 시술을 하게 되는데, 성감이라는 거는 미묘하고 복잡한 내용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충분히 해서 파트너와 본인의 어떤 다른 그런 문제가 없는 경우 제가 추천하는 시술은 저희 병원에서 현재 시행하고 있는 오르가주 샷입니다. 오르가주 샷은 본인의 체열을 이용을 해서 특히 외음부나 음핵, 질입구 주변에 PRP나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신경을 조금 더 자극시켜주고 혈액순환을 조금 더 개선시켜줘서 잠자리 때 흥분도를 조금 더 높여주는 시술입니다. 이 시술 자체는 자가혈을 채취하기 때문에 전혀 부작용이 없고, 시술 후에 최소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느낌이 이전과는 달라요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고, 어떤 분들은 주기적으로 맞으러 오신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술은 간단한 주사로 떨어진 성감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매우 효과적인 시술입니다. 비비브라든지 다른 고주파를 이용해서 어떤 질의 환경을 개선시킴으로 인해서 성감을 증가시키는 것도 있겠지만, 저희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오르가주 샷 같은 경우에는 근본적으로 떨어진 성감신경을 다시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주사입니다. 요즘에 다른 문제는 없는데 성감이 이전보다 떨어지신 분들은 한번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고 간단한 주사로 해결해 보세요.